저희 소속사 배우들은 이번 시즌 드라마 오디션에 제안도 못 받았어요.
오랫동안 유지해온 저희 기업 이미지나 광고 계약도 다른 소속사에 뺏겼고요.
팬클럽 회원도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아, 이러다가 파산하겠어.
어떡하죠?
내 이름은 타이치. 영화광이고 집에서 영화를 보는 게 내 삶의 낙이다. 지난 4월에 전통 있는 연예기획사 매닉스의 매니저로 입사했다. 보잘것없는 신입 매니저이긴 하지만 언젠가는 내 영화를 만들어서 매니우드에 진출하겠다는 꿈이 있다. 어? 영화를 만들고 싶다면서 왜 연예기획사 매니저로 입사했냐고? 왜냐하면 자네는 우리 회사랑은 맞지 않는 것 같군. 영화 제작사는 영화 덕후가 들어오는 데가 아니야. 영화 관련 지식이 풍부한 건 알겠는데 실무에선 별로 쓸모가 없겠어. 영화 제작사 면접에선 망했으니까. 치, 영화에 대한 열정은 아무한테도 안 질 자신 있는데. 매닉스 면접은 밑져야 본전이라는 마음으로 봤는데 인연이 되어 입사하게 됐고 영화 제작이랑은 분야가 다르지만 연예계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내 꿈에 한 발짝 가까워진 줄 알았는데 여기 완전 블랙 기업이잖아. 예쁘고 잘생긴 배우분들 스케줄을 관리하는 건 꽤 재밌을 것 같기도 했고 편할 것 같긴 개뿔! 휴대폰에 불나겠다. 네, 여보세요? 미나토 유키에 씨의 다음 달 스케줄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만들어야 할 자료가 산더미, 욕설이 난무하는 사무실!
하야토! 팬클럽 공지는 왜 제대로 안 돼 있어?
한 것 같은데요?
이번엔 친필 사인 첨부해달라고 했잖아. 하야토, 스케줄은 잡았어?
아, 그게 연예계 일 진짜 힘들다. 그렇게 매일 일에 치여 살고 있던 어느 날. 실례합니다. 사장님 부르셨습니까? 아, 네가 타이치구나. 얼마 전에 신입 매니저로 입사했다고 들었는데 어쩌다 파산 직전인 회사에 들어왔지. 뭐라고? 파산 직전? 아, 설마 자네 모르고 입사한 건가?
사장님께서 말하지 말라고 하셔서 신입사원들한테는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랬군. 회사가 파산 직전인가요? 아, 너도 어느 정도 눈치챘겠지만 우리 회사 소속 연예인들한테 일이 안 들어오거든. 그래서 신입인 네가 새로운 스타를 캐스팅해왔으면 한다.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먹히는 사람을 발굴하려면 젊은 사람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이야. 제가요? 회사가 망하기 직전이라는 말엔 놀랐지만 산더미 같은 업무에서 해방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길거리 캐스팅을 하기 위해 의기양양하게 거리로 나왔다. 안녕하세요. 혹시 시간 있으세요?
아니요, 좀 급해서요.
아, 저기 저 이런 사람인데요.
요즘 캐스팅 사기 많아. 무시해. 맞아, 좀 그래.
혹시 연예계에 관심 없어요?
네? 저 남친 있어요.
성과는 없었다. 길거리 캐스팅이 이렇게 힘든 거였어? 상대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잠깐 쉬고 있는데 저기요!
네?
연예기획사 매닉스에서 나왔는데요. 혹시 연예인 해보실 생각 없으세요? 여자는 날 의아하게 쳐다봤지만 여기서 이 원석을 놓칠 수는 없다. 나는 계속 캐스팅을 시도했다. 연예인 하시면 진짜 잘 되실 것 같아요.
근데... 길캐야? 대박이다. 하긴 넌 예쁘고 스타일도 괜찮잖아. 미팅 한번 해봐.
친구분 나이스! 덕분에 무사히 길거리 캐스팅에 성공했고 다음에 매닉스 사무실에서 자세한 이야기를 하기로 했다. 며칠 후.
내 이름은 카렌. 대학교 2학년인 평범한 학생이다. 그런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연예기획사에 왔다. 실례합니다. 이런 데는 처음인데 뭔가 멋지다. 나 같은 평범한 애가 와도 되는 덴가? 왜 왔냐고? 며칠 전 거리에서 쇼핑을 하다가 캐스팅을 당했는데 어쩌다 보니 미팅까지 잡아서 이곳으로 오게 된 거다. 담당자분 귀에 눌려서 일단 알겠다곤 했는데 역시 거절할 걸 그랬나? 잠시 기다리고 있으니 날 캐스팅했던 사람이 어떤 남자를 데려왔다.
아, 오래 기다리셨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나는 사장의 미야자와예요. 잘 부탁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당신은 50년에 한 번, 아니 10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인재예요. 어때요? 배우 한번 해보고 싶지 않아요? 저희 회사에서 트레이닝 받아보세요.
제가 배우요?
당신은 저희 회사의 메인 배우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배우라니 꿈 같은 이야기지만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실현될 것도 같았다.
사장님, 어떠세요? 얘 괜찮지 않아요? 아주 훌륭한데? 우리 회사의 미래를 짊어질 인재야. 카렌 씨는 어때요? 저희랑 계약하시겠어요?
네, 좋아요. 이렇게 해서 나는 매닉스 소속 배우가 되었다. 계약만 하면 바로 드라마나 영화에 나올 줄 알았는데 몇 달이 지나도 전혀 일거리가 들어오지 않았다.
카렌, 스케줄 잡혔어!
정말요? 우와, 어떤 거예요?
여름축제 MC!
MC요? 처음 들어온 일은 드라마나 영화가 아니었지만 매니저분이 간신히 따낸 일이니까 하나씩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아, 저기, 그럼 계속해서 지역 주민들의 북 연주...
<laughs> 긴장했네. 아가씨 파이팅!
다음 순서는 북연주가 아니라 제 노래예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말아먹었다.
저 미안. MC 레슨을 먼저 시켜줬어야 했는데. 그리고 넌 원래 이런 일이 아니라 배우가 하고 싶어서 온 거니까. 다음엔 꼭 연기 스케줄 따올게. 일단은 레슨 열심히 받자.
그 후로 나는 매일 노래랑 연기 레슨에 몰두했다. 컷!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부터 다시 해봅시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아, 좋네요. 레슨을 받고 나서 나는 조금씩 연기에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했다. 트레이너님은 내가 잘 못해도 어떻게든 칭찬해주셨다. 그러던 어느 날, 아! 죄송합니다.
눈 안 뜨고 다녀? 어디에야? 하여튼 요즘 신인들은 엉망이라니까.
죄송합니다. 저 사람 TV에서 본 것 같은데 유우야 씨였던가?
카렌! 괜찮아? 뭐라고 하는 것 같던데.
아, 괜찮아요. 배우분이랑 부딪혀서.
그래?
네. 있죠? 저 오늘 트레이너님한테 연기 칭찬받았어요.
대단한데! 역시 넌 재능이 있다니까! 슬슬 오디션도 좀 봐볼까?
그러나 현실의 벽은 높았다. 나츠미 역에 지원한 매닉스 소속 사쿠라바 카렌입니다.
나쁘진 않은데 얘보단 모로더스트 소속 애가.
그러게요. 딱히 뛰어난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결과는 백발영중. 완전히 자신감을 잃었다. 역시 난 재능이 없어. 그때 괜히 들떠서는 계약하지 말걸.
카렌! 카렌! 얘기 좀 들어봐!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전 재능 없다고요.
딱 한 번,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다음에도 안 되면 이제 그만해도 돼. 제발, 우리한테 너밖에 없다고. 난 너한테 모든 걸 걸고 있어. 네가 배우가 되고 싶다는 꿈이 있는 것처럼 나도 영화 감독이 되고 싶다는 꿈이 있어. 하지만 나 혼자 힘으로는 이룰 수 없는 꿈이야. 그러니까 제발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날 봐서라도 오디션 봐주면 안 될까?
진짜 마지막이에요?
어! 약속할게. 이번에도 안 되면 그만둬도 돼.
네. 그리고 마지막 오디션 날이 다가왔다.
헤어 세팅 오케이, 메이크업 오케이. 대사는 다 외웠어?
네.
오케이, 화이팅!
네! 아! 유우야다! 와, 실물 대박이다. 저 사람은...
너도 왔네. 열심히 해봐.
하필 저 사람을 여기서 만나다니 뭔가 불길해. 역시 난 연예계랑은 안 맞아. 침울해졌지만 아무튼 오디션에 참가했다. 그냥 한번 해보자는 마음으로 연기했더니 얼마 후.
카렌! 오디션 통과했대! 여주인공으로!
진짜요?
시간이 흘러 출연자 미팅 날이 되었다. 대기실. 제 상대 배우는 모르나요?
가끔 안 알려주기도 해. 오늘은 다른 스케줄 때문에 안 온 것 같은데 곧 만날 수 있을 테니까 걱정 마. 먼저 다른 분들한테 인사드리러 가자. 안녕하세요. 매닉스 소속 매니저 타이치입니다. 이쪽은 저희 소속 배우 카렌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카렌이구나. 오디션 때 잘하던데.
이렇게 좋은 역할을 맡게 돼서 영광입니다.
하하, 이 영화는 말이야, 로맨스 영화의 역사를 바꿀 거라고. 너한테 기대가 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첫 촬영 날.
그럼 베드신부터 들어가지.
베드신이요?
그런 장면 대본에는 없었는데요? 아, 대본 다 짜고 생각해보니까 좀 자극적인 게 필요할 것 같더라고. 그래서 베드신으로 시작하기로 했어. 안녕하세요.
유야 씨 오셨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어? 내 상대 배우가 혹시... 안녕하세요. 매닉스 소속 매니저 타이치입니다. 이쪽은 저희 소속 배우 카렌... 어? 네가 여주인공이라고? 나한테 이런 초짜 배우 상대 역을 하란 말이야?
유야 씨, 감독님도 계시니까 자제하세요.
치.
그 사람이랑 베드신을 찍어야 된다니 무서워요.
그래도 해보면 괜찮을지도 몰라. 너무 걱정 마. 자, 빨리 가자고. 괜찮아. 나한테 맡겨.
저기...
안 아프게 할게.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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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할 생각 없어? 아까부터 계속 실수만 하고 말이야. 안 돼요! 안 해. 저 하차할래요. 이런 애랑 했다간 저까지 급 떨어질 것 같아요. 캐스팅부터 망했는데 잘 되겠어요?
유야 씨! 진짜 갔어? 진짜로? 감독님, 어떡하죠?
이거 참, 이제 와서 대역 찾기도 그렇고. 카렌, 괜찮아?
네, 전 괜찮아요.
감독님, 죄송합니다. 저희 카렌이... 너다! 네? 네가 이 영화 주인공으로 딱이야. 그 얼굴, 내가 생각했던 딱 그 얼굴이야. 네? 아, 전 연기는 좀... 너밖에 없다. 부탁한다. 오케이. 아, 그럼 처음부터 다시 가보자.
그 후로 촬영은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매니저인 타이치 씨가 상대역이 된 덕에 나도 긴장이 풀려 내 실력 이상으로 좋은 연기를 펼쳤다. 타이치 씨도 평소에 영화를 많이 봐서 그런지 연기가 정말 자연스러웠다. 좋아해요.
고마워. 정말 고마운데 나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어? 처음 보는 얼굴인데 꽤 괜찮네.
촬영은 무사히 끝났고 1년 후 거리에서 우리 영화의 예고 영상이 나오기 시작했다. 저 영화 남주랑 여자 얼굴 실화야? 대박이다. 누구지? 처음 보는 얼굴인데? 영화는 개봉 전부터 SNS에서 입소문을 탔고 개봉한 후에도 나날이 인기가 많아져 역대 최고의 로맨스 영화라는 타이틀을 얻었다.
원래 상대역은 유우야 씨였다고 들었는데 촬영 중에 카렌 씨한테 손찌검을 해서 하차당했다는 게 사실입니까? 타이치 씨는 카렌 씨의 매니저시죠? 앞으로 다른 드라마나 영화에 출연하실 계획은...
작품에 관계없는 질문은 삼가주세요.
한편 그 시각 유우야는
원래라면 내 작품인데 이렇게 히트 칠 줄 알았으면 그냥 할걸.
이번 오디션도 낙방이야. 다음에 더 열심히 해보자.
이럴 수가.
유우야 씨는 나한테 손찌검을 하려고 했던 게 누설되어서 더 이상 일이 들어오지 않아 무직에 가까운 상태가 되었다.
괜찮아? 피곤하지 않아?
괜찮아요.
저기, 너 모로더스트의 모로보시 사장님? 어. 너 혹시 우리 소속사에 들어올 생각은 없어? 네? 카렌, 대단해! 그 모로더스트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왔어! 어, 그쪽이 아니라 너 말이야. 저요? 어때?
우와, 대박!
저는 죄송해요. 말씀은 정말 감사하지만 전 카렌의 매니저라서 그건 힘들 것 같아요. <laughs> 그래? 아쉽네. 그럼 매니저에도 응원할게. 감사합니다.
아깝게 왜 그랬어요?
<laughs> 난 네 매니저잖아. 앞으로도 네 옆에서 계속 응원해주고 싶어. 그러니까 같이 힘내자.
네.
컷! 모든 촬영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 뒤 타이치는 영화 감독이라는 꿈을 이루었고 나도 매닉스의 대표 배우가 되었다. 파산 직전이었던 매닉스도 이제 모로더스트 다음으로 큰 소속사가 되어서 일도 수월하게 잘 들어온다. 그리고 사생활 면에서는 타이치! 촬영 끝난 거 축하해.
<laughs> 고마워. 마지막 장면 잘 나왔더라.
마지막 장면만?
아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있지. 우리 약속 기억나?
그럼 내 첫 작품 찍게 되면 반지 사러 가자고 했잖아. 당연히 기억하고 있지.
그럼
응, 얼른 마시고 반지 사러 가자.
응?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